오랜만입니다. 김경호 밴드입니다. 오늘은 좀 특이하게 원래 첫 곡을 원래 샤우트가 엔딩곡으로 많이 쓰이는데 오늘은 오프닝곡으로 그냥 한번, 네. 오늘 그만큼 콘서트를 비장하게 준비했다는 어떤 의지의 상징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빛고을 광주 저의 고향에 원래는 연말쯤 많이 오게 되는데 좀 이례적으로 이번에는 무더운 여름이 끝나가고는 있습니다. 여전히 더운 날씨 속에 여러분을 모시게 됐습니다. 오늘 이 조선대학교 해오름가는 제가 그동안 광주 공연을 오면서 여기는 처음 와봤습니다. 축제는 예전에 많이 바깥에서 많이 해봤습니다. 이 안에 들어온 건 처음입니다. 이렇게 조선대학교 규모가 크고 이렇게 멋진 학교인지 오늘에서야 알았다는 것도 좀 신기하기도 합니다. 자, 오늘 이런 멋진 표준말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런 멋진 공연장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게 돼서 무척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4시와 7시 반 공연으로 나뉘어졌습니다. 벌써 대낮 공연부터 이렇게 피서를 가지 않으시고 이 어두컴컴한 이곳까지 올라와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오늘 1, 2부를 통틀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실은 그냥 제가 편하게 말할게요. 아이, 그래요. 방송 아니니까. 자, 공연을 하면서 저희들이 원래는 세트 리스트를 항상 작성을 해가지고 미리 연습을 해가지고 옵니다. 근데 지역별로 약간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광주에서도 공연이 많습니다만은 오늘 어제 도착을 해서 이러고 저 시내를 돌아다니다 보니까 여기 저 남진 선생님하고 그리고 우리 송창식 선배님하고 뭐 이렇게 공연이 많아요. 역시 빛골 광주다워요. 그 중에서도 젊은 친구들, 뭐 힙합하는 친구들 공연하는 것 같았고, 락 공연은 딱 저희 팀만 딱 걸려져 있더만요. 그래서 광주가 공연은 많습니다만은 마음으로 즐기는 사람들이 많아서 사실은 광주 분들 진짜 체면 많이 내세우잖아요. 그래도 내가 체면있지 어떻게 머리를 흔드냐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공연을 많이 보시고, 제가 우리 밴드들한테도 매번 광주 공연을 했습니다만 제가 매번 경험하면서도 얘기를 해요. 광주가 그 오해를 하지 말아달라. 광주 분들이 체면 유지 때문에 그런 게 결코 그러신 분들이 아닌데, 그래도 이끌어 가는 거는 제가 또 알아서 이끌어 가야죠. 그래야 또 그 힘으로 또 밤손님도 또 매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세트 리스트를 작성을 하면서도 이것이 반응이 있을까 없을까 하면서 제가 쓰고 지우고 쓰고 지우고를 반복을 했습니다. 오늘 리허설하면서 또 지웠어요.
이 노래가 만약에 반응이 없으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 저 생각했습니다만 아시겠지만 2시간 공연을 아는 곡만 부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리고 기본적으로 오늘 공연, 저희 김경호 공연을 이 무더운 날씨 속을 뚫고 찾아오셨다면 어느 정도는 알고 오신 분도 계시고 모르신다면 끌려오신 우리 어르신분들도 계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되도록이면은 계속 공연을 하면서 여러분의 반응을 보면서 공연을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결코 반응이 좀 약하다고 해서 그게 모르는 곡이라서 그럴 거라고 저도 그렇게 오해는 하지 않겠습니다. 일단 준비한 대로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앨범 속에 여러분의 요청에 의한 곡을 우선은 두 곡을 연결을 하겠습니다. 상실의 계절. 이번 해가 제가 프로 가수로서 앨범을 정식으로 발매한 시점부터 해서 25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밴드와 함께 여전히 25년이란 세월을 무대에, 오늘도 더욱더 더 멋진 무대에서 여전히 여러분께 저의 이름을 건 단독 공연을 오늘도 올릴 수 있다는 거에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이 지켜주셨기에 가능한 일이었고요. 그래서 25주년을 맞이해서 미니 앨범을 하나 발표를 했습니다. 그 가운데 다시 한번 여러분이 예전에 98년도에 한번 발표가 되었었던 곡이었는데 다시금 세월이 흘러 색다르게 조금은 새롭게 편곡을 해서 다시 한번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번 25주년 앨범 속에 수록되어 있는 곡 가운데서 리메이크 곡입니다. 이수 불러드리겠습니다. 연결을 해서 이번에 새롭게 들어간 신곡을 부르겠습니다. 앨범이 나온 지 꽤 되는데 녹화는 해놨습니다만 방송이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컴백이다 뭐다 해서 방송을 시간에 맞춰서 낼 수가 있는데 지금은 그런 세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아이돌은 가능하지만 이제는 저 같은 이제 노친네 가수는 시기를 맞춰서 컴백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녹화는 해놨습니다는 방송 시기가 아마 다음 주죠. 이 신곡이 팬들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이거를 2달 전에 녹화를 했는데 이제서야 방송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 신곡을 방송 소개가 안 되어져 가지고 불러도 알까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음악방송이 많이 사라지고 있는 추세이긴 합니다만은 열린 음악회 하나 남아 있습니다. 7080 그거 하나 믿고 있었는데 그거 폐지돼 버렸고요. 그래서 불후의 명곡은 지 노래 부를 수도 없고요. 그래서 음악방송이 현저히 줄여버렸기 때문에 앨범을 내고 신곡을 불러드리고 싶어도 그쪽에서 원치를 안 해요. 하지만 이제 프로그램 가려서 안 한다고 선언을 했기 때문에 열심히 해보고 있습니다. 아직 녹화를 또 몇 개 더 해놨는데 아직 방송이 안 돼요. 그래서 속도 모르고 어째 요즘 안 보이냐고 자꾸 글들 올리시는데 속이 터져요, 제가. 여러분이 안방에서 보시는 예능 프로라고 그러죠. 뭐 예를 들어 라디오스타나 이런 그 떠드는 방송 있잖아요. 여러분은 안방에서 1시간 반 동안 보시지만 저는 병풍처럼 거기 7시간 앉아 있어야 돼요. 그렇지만 TV 방송을 통해 보여줘야지만이 여러분 곁으로 성큼 다가갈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는 다음 주에 방영한답니다. 그 전에 미리 방송 보시기 전에 알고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서 미리 신곡을 라이브로 불러드리겠습니다. 그대는 아직도 나를 설레게 하죠. 공연 처음 보러 오신 분들 공연 볼만해요? 재밌어? 자, 일부 여러분들 하는 거 간을 봤으니까 또 가서 저 애기들하고 상의를 좀 해갖고 또 다시 해볼게요. 자, 일부 자 마지막 곡 저하고 저 우리 저 건반하는 우리 재원이하고 단 둘이서 독창회 하듯 하나 저 부르고 2부 준비하겠습니다. 그 아까도 음악 프로그램들 뭐 얘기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경연 프로그램 여전히 있습니다만 이제 경연 프로그램도 이제 유행 지난 지가 꽤 돼버렸어요. 나올 가수들도 이제 없고 하고 이제 경연도 이제는 하도 많이들 해버리니까 재미가 없어. 또 그래도 그 연명하고 있는 거 이거 불후의 명곡이라고 하나 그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갖고 근데 그것도 여전히 가끔가다 한 번씩 그 외출할 때 저기 나와갖고 하긴 하는데 <clears throat> 그 제로서는 이제 그 나는 가수다를 그 처음 그 경연 프로의 시초가 되었던 게 이제 나는 가수다는 나는 가수다를 저는 이제 7년의 세월이 지나니까 약발이 떨어질 때가 됐습니다만은 그래도 기억하시고 또 저로서는 잊을 수 없는 프로그램이고 다시금 제가 전환의 계기가 되었던 프로그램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가수 1을 졸업을 했는데 3에 또 나오라고 또 나간 적도 있습니다. 그래갖고 이 곡을 또 중간에 들었는데 또 어떻게 또 여러분이 또 이렇게 뭘 많이 점수를 주셔가지고 결승까지 어떻게 가게 된 계기가 된 곡이 됐습니다. 그래갖고 한번 색다른 모습으로 한번 그 어떤 일렉 사운드와 샤우팅 이런 것들을 연상시키는 어떤 김경호의 모습이 아닌 어떤 다른 모습을 좀 보여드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선곡을 했던 것이 많이들 그 사랑을 주셨습니다. 어렸을 때도 참 이분의 곡을 좋아하고 이분의 곡을 꼭 노래를 한번 무대에서 불러보고 싶었는데 그걸 준비해서 불렀었던 곡입니다. 윤시대 선배님의 열애 불러드리겠습니다. 2부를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2부를 준비하는 동안 여러분께 쉬는 시간 드리겠습니다. 원래 쉬는 동안 게스트 무대를 많이들 세우죠. 지금까지 그랬는데 오늘 처음 해보는 겁니다. 연극 보다가 중간에 화장실 갔다 오라고 20분 쉬라 그러죠. 인터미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어떤 분들이 신인 가수들 누구도 게스트를 섭외하고 이 지방까지 매시기가 미안스럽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담배 피우자 아프시냐 한번 담배 피우시고 화장실 가고 싶으면 화장실 가시고 커피를 한잔 하고 싶으면 쉬라고 15분 드리겠습니다. 15분 뒤에 뵙겠습니다. 이제 공연 다 거의 끝나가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당신들은 돌아가면 그만이야. 난 밤에 또 매셔야 돼. 자, 낮손님들의 그 기를 받아 제가 그 기를 받아서 그 힘을 내가지고 내가 밤손님들을 매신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자, 공연이 거의 끝나고 있는데 어떻게 공연 재밌습니까? 거의 다 왔습니다만은 뭔가 더 나올 것 같습니까? 공연 마음에 드십니까? 오늘 처음 오신 어르신 여러분들 마음에 드십니까? Tonight, gonna have myself real good time. I feel alive, I and the world turning inside Running around in ecstasy, so one more time. Because I'm having a good time, having a good time. Shooting star up into the sky like a giant. Find the old size of a tree. I know ocean passing by, let it go down. I let it go, go, go. There's stopping me. Where I go this through the sky. At the degree that I come is too far high. You travel at the speed of light. Wanna make you shoot my son and man over you. Don't stop me now. Having such a good time, having a fun. Don't stop me now. If you wanna have a good time, just give it a go. Don't stop me now. Having a good time. Don't stop me now. Having a good time. Don't wanna stop at all. Like a show that I want more. On and cut I out of a I love machine better to the Lord. I get out of fire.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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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for this world. Yeah, about this through the sky. I will degree that I call this too far high. It's very really speed of light. Wanna make a shoot my son and come out of you. 자, 이제 거의 다 끝났으니까 많은데 자네들 봐봐. 광주 양반들 박수 많이 쳐. 봐봐, 괜히 돈 갖고 올라오지 말라고 했잖아. 우리가 발병을 하면 이 양반들 또 좋아하던데. 자, 근데 아가 꿈이 어찌했을까? 사인이라 뒤로 오지. 지금 진행 중인데 우리 애기가 없으니까 어머님도 조금 이해해 주시면 안 될까요?
자네는 저기 저 뒤로 와. 이따가 나 진짜 약속할게. 뒤로. 진짜 공연 끝나고 해. 예, 내가 우리 스태프분한테 말씀드려놓을 테니까. 자, 그 25년이면 25년을 지금 그 하고 있는 공연 내용에 거의 제가 90년대 활동할 때하고 거의 비슷해요. 많이들 락을 했던 사람들은 지가 지 노래 불러놓고 나중에 세월이 흐르면 평생을 고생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건 사실이에요. 근데 그 뭐라고 누굴 원망할 건 지가 불러놓은 거를. 근데 이제 그 쉬수건 부르신 그 양반도 그 평생을 고생하지 않습니까, 그거. 아니 스리라차의 좋은 노래도 얼마나 많은데 그냥 쉬수건만 불러 제껴달라고 그러니까. 그래서 남의 얘기가 아니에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나도 죽겠어요. 근데 이제 나이가 들면 기운도 빠지고 음성도 변하고, 왜냐면 30대의 음성과 50대의 음성 다 바뀌니까, 나이가 들면서 점점 바뀌니까. 근데 이제 바뀌긴 합니다만은 그 나이대에서 나오는 또 어떤 그 표현되어지는 어떤 목소리와 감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기 20여 년을 하도 흐름들을 제낀 바람에 척추 수술도 두 번이나 했습니다만은 그거는 어찌 보면 저의 훈장 같은 거라서 너무 힘들긴 합니다만 지금도 사실은 음악이 나오면 이게 흔들어 제끼질 않으면 저도 이게 그 흥이 안 나기 때문에 이게 자연적으로 나오는 거라 아마 우리나라 저 선배님들 후배들도 지금 헤드뱅잉해서 노래하는 사람들이 별로 지금 없을 겁니다 아마. 음악도 많이 형태가 바뀌고, 저는 주로 저희들이 하고 있는 발라드를 제외한 수록되어 있는 메탈곡들이 다 저기 예전에 80년대 스타일 메탈, 정통 메탈, LA 메탈, 팝성이 조금 들어간 LA 메탈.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설명드린 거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무시한 거 절대 아니야. 자, 점점 점점 사라져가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떤 기타의 리프라고 그럽니다. 기타, 어찌 보면 곡의 테마라고 할 수 있죠. 그거와 애드립, 기타 애드립, 속주, 뭐 애드립 이런 것들이 점점 락의 형태가 변형되면서 사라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고음 위주의 어떤 그런 것보다는 리듬 위주의 이제 펑크나 펑키 뭐 이런 쪽으로 젊은 친구들이 가고 있고, 머리를 애기들이 안 기릅니다. 이제 촌스럽다. 근데 저는 어쩔 수가 없어요. 원래부터 이 모습을 봤기 때문에 자르는 걸 더 촌스럽다 그래. 그래서 그리고 한 번 저는 이걸 머리를 한번 썰었다가, 아니 이제 잘랐다가 제가 좀 안 좋은 기억이 있어서, 그래서 아직까지는 제가 머리숱이 이 머리숱 그대로 지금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상하게 벗겨질 줄 알았더니 아직까지는 버텨요.
저도 참 신기합니다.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 예, 예. 너는 어떻게든 많은 사람들에게 네가 흔들어 제끼면서 음악을 해야 되니까 머리는 살려줄게 하고 살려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음성도 약간 제가 결절이 한번 온 적이 있어서 한번 소리를 잃은 적이 있었는데 다시금 그것도 회복이 돼서 지금도 다시 예전의 곡들을 꺼내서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저의 의지도 있었겠지만 다시금 네가 그토록 사랑하고 좋아했던 락을 그렇게 하고 싶어 하니까 네가 계속해서 머리 안 빠지고 목소리도 잃지 않고 사람 앞에서 네 밴드들과 함께 음악할 수 있게 도와줄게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사실 낮 공연이라 오랜만에 불안을 통해서도 많이 보이지 않았는데 잊지 않으시고 마치 고향 사람을 품에 안아주신 것처럼 이렇게 제 고향 땅에 처음 무대 서는 이 조선대학교 바로름? 해오름간에 처음 와봤습니다. 좋은 공연장서 여러분을 무사히 낮 공연을 위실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이 마지막까지 눈망울이 아주 지금도 초롱초롱하십니다. 많이 웃어주시고 환호 보내주셔서 그 기로다가 반손님도 잘 맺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직 안 끝났습니다. 더 원하시면 더 갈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마지막 곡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름에 날씨는 덥습니다만 즐기기에 가장 여름과 적합한 음악이 저는 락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이들 떠나시는데 오래도록 오늘 저희 공연장을 찾아주신 여러분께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머릿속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내년에 제가 이제 반백년 50이 됩니다. 받아들이는 거에 따라 우울해질 수도 있고 겁도 나고 합니다만은 저는 기꺼이 50을 맞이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녹화해놓은 거 다음 주부터 방송 나갑니다. 오늘 한동안 여러분께 인사를 못 드렸습니다만 오늘 직접 뵙고 공연도 뵈드렸으니까 다음 주부터 방송에 볼 때 더 많이 친숙해져 계실 거라고 믿겠습니다. 아울러 전국 공연뿐만이 아니라 남진 선생님하고 홍진영 양만 부르지 말고 축제에도 행사 때도 우리 김경호 밴드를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언젠가 울며 넌 말했었지. 사실 내가 두렵다고. 사람들은 가장 아끼는 널 제일 먼저 잃는다고. 하지만 미리 겁내지.